안녕하십니까, 어버이연합 청년단장입니다. 아우, 여러분들 정말로 유튜브 장난이 아니네요. 자꾸 주위에서 유튜브 좀 해라, 유튜브라 해라 그래가지고 해봤는데요. 뭐 만만치 않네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서, 원래 모르면 답답한 거고요. 알면 쉬운 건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편집도 뭔가 뭔지 모르겠고 발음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하도 집회를 다니고 소리를 지르고 그러다 보니까 목소리가 나만 할 일이 없는데 뭐 아무튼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익숙해질 때까지 여러분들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타이틀 보시고 이게 뭔 소린가 하시는 분들 있으실 건데요. 이게 뭐냐면 자꾸 세이브 코리아가 됐든 다른 지역에서 집회를 하면 이걸 가지고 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뭐 자기가 뭐 10년 전에 나왔는데 너는 인제 나와서 뭐 하는 짓거리냐, 왜 잘난 척하냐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10년도 더 넘어서 활동했고요. 그리고 자꾸 아스팔트 나온 거 자랑하지 마세요. 다 똑같은 마음으로 아스팔트 나와 있고요. 10년 전에 나왔든 5년 전에 나왔든 지금 나왔든 어제 나왔든 지금 대한민국의 위기를 보고 나오신 분들 아닙니까? 다 애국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자꾸 분탕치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 방송을 하는데요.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말한 사람들 중에 어버이연합 등에 업고 유명해진 사람들 있잖아요. 에? 어버이연합 집회할 때마다 와가지고 연사나하고 혼자 와서 사진 찍고 그래서 후원받고 지원받은 사람들 있잖아요. 에? 그리고 하루에 4시간이라고 주말에는 쉬고, 그러면서 한 달에 월급 250만원 받아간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청년단 손가락 빨고 있고 무료봉사할 때 월급 받아간 인간이 이상한 소리 해대니까 정말 어이가 없고, 또 그런 사람들이 어버이연합 등에 업고 자기 이름 알려진 사람들이 저나 어버이연합 사무총장이나 어버이연합 어르신들 가면, 에? 아는 척도 안 하고 고개만 까딱거리고 무시하고 그런 인간들이잖아요. 에? 사람의 도리를 다 해놓고 남을 욕하든지 하라고요. 본인들은 인간의 도리도 하지 않으면서 왜 자꾸 욕을 하고 다니냐고. 전국으로 다 일어나야지. 까놓고 얘기하자. 전광훈이가 유명하냐, 전한길이가 유명하냐? 어? 전광훈이는 전한길이한테 잽도 안 돼.
아니, 그 유명한 사람이 나와줬으면 감지덕지 해야지. 그 사람이 전향이 돼서 왔으면 감지덕지 해야지. 뭘 집회 도둑질을 해가고 사기를 쳤니 많이. 어? 그리고 여의도 집회 가면 분탕종자라니. 그러면 니네는 분탕종자 아니냐 그렇게 따지면 내가 증거 보여줄게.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이게 어버이연합 어르신들이거든요. 이제 날씨가 더워갖고 양 옆으로 다 퍼져 계시는데 그늘 밑에 있어서 요거 현수막만 있는 거 제가 찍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에 실질적으로 나와 계신 분들은 대한민국 어버이연합하고 탈북 어버이연합 어르신들 조금 한 그때 한 20명 정도 이제 활동하셨는데 요 두 단체뿐이 없었습니다. 없습니다. 이 두 단체뿐이. 그런데 여러분들 보세요. 안 나왔다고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그럼 우리가 세력이 많다라고 자랑하려고 이거 했겠습니까? 아니요. 우리랑 함께 하겠다고 하는 단체들 우리가 집회 나갈 때마다 이렇게 다 해줬어요. 예? 이 사람들은 안 나온다고 안 나오면서 이름만 단다고 분탕종자라고 우리가 한 적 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는. 여러분들. 예? 이게 뭔지 아세요? 관이에요. 관. 우리가 이거 관 많이 짰어요. 관만 만든 게 아니라 화형식도 겁나게 했죠. 예? 이런 퍼포먼스들 어버이연합에서 다 했잖아요. 예? 그러면 이거 우리가 가르쳐준 거 했다고 우리가 따진 적 있어요? 뭐 특허 냈어요? 집회 특허 낸 거 아니잖아요. 이 퍼포먼스도 특허 낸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거 보고 많이 따라 하셔라. 많이 알려주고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조직 짜서 제발 좀 많이 알려라. 이런 취지에서 우리가 이렇게 활동한 겁니다. 여러분들. 에? 우리 이거 했다고 뭐라고 안 하잖아요. 얼마 전에 누가 간 만들어서 했잖아요. 어떤 단체인지 모르겠지만 그거 우리 거니까 니네 하지마 이랬겠어요 우리가? 아, 잘한다 잘한다 했지? 이것도 보세요. 어버이연합은 이거 몰래 이게 국회의사당이거든요. 정의화 의원, 그 옛날에 새누리당 의원, 국회의장, 얘가 민주당 빨갱이 새끼들 눈치 보느라고 민생법안을 통과를 안 시키고 있을 때 저희가 이거 기습적으로 국회의사당 쳐들어간 거예요. 이게 국회의사당 본관입니다. 본관. 예? 이게 본관이거든요. 이때 비가 오는 날이어서 우비에 피켓 다 숨기고 들어가서 확 자리 깔아갖고 여기 우르르 들어가갖고 집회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때 갑자기 경찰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저도 이제 같이 쳐들어가는 바람에 다 정리된 다음에 사진을 찍긴 찍었는데 나오면서까지 이렇게 우리가 외쳤다고요. 예? 여러분들 이런 거 해봤어요? 우리 이렇게 해왔잖아요. 근데 우리 이거 할 때 니네들은 안 움직였는데 니네 인제 와서 지랄이냐 이렇게 한 적 있나요? 없잖아요. 이 현영이라는 친구인데요. 예? 여기는 이제 최서방님이란 분. 이분들 이제 페이스북에서 현용, 최서방이라고 활동했던 분들이에요. 이분들 직업이요, 일용직이었어요. 일용직. 일명 노가다. 노가다 뛰면서요. 예? 이렇게 집회들 참석했다고요.
예? 나라가 망하면 안 된다고 자기의 업을 버리고 이렇게 와서 활동했다고요. 예? 아세요? 이 사람들 광화문 세력들이 칭찬한 적 있어요? 한 번에도 있냐고. 없잖아. 예? 이게 2013년도, 2014년도 이때거든요. 이거 보세요. 이것도 허인능에서 국정원 있는 데거든요. 이쪽 라인이 빨갱이들 있는 라인이에요. 이게 이제 어버이연합 어르신들. 제가 이제 유탄전하고 어버이연합 어르신들이랑 빨갱이들이랑 유탄전하고 하도 그러니까 이제 경찰들이 와서 이제 그 일명 38선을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 채증하고 있잖아요. 예. 이때 제가 경찰 조사받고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 그래갖고 나와가지고 이거 찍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거 영상 보실 건데요, 여러분. 여기에 그런 인간들 나옵니다. 광화문 세력 이제 나오는데 2명 나오고 여기 그 2명 빼고 나머지 2명 있어요. 배신 안 하신 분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배신했어요. 어버이연합 이렇게 등지고, 아니 등지고가 아니라 등에 업고 자기네들 알렸어요. 이거 다 어버이연합 어르신들이거든요, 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국가유공자 무슨 위원회인가 뭐 있어요. 이분들하고 우리가 다 초청했어요. 고엽제 전우회하고. 왜? 얘네들이 뭐 한다 그래서 청년들이 뭐 한다 그래서 다 미뤄졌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면 저희 단체 이름이 없어요. 보수대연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합심하자고, 다 뭉치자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니네들 왜 안 했어? 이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 전국에서 일어나면 감지덕지 해야지. 예? 그렇잖아요. 예? 이혜훈 당협위원장이 먼저 전국에 일어나야 된다고 서울중앙우체국에서 집회 신고하고 먼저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그러면서 용인에서, 그 다음에 세이브코리아에서, 그 다음에 이천으로 계속 퍼졌습니다. 저희가 전국에서 일어나야 된다고 나도 한마디라는 프로그램 갖고 경주도 내려가고 이천도 내려가고, 에? 서울중앙우체국도 가고 용인도 가고 많이 갔어요. 에? 뭐가 잘못됐냐고요. 그게 집회 도둑질한 거 해 간 겁니까? 세이브 코리아가 집회 도둑질한 거냐고요. 에? 다 애국하자면서요. 여러분들 이 영상 한번 볼게요. 이거 짧아요. 한 4분 정도 되거든요. 한번 보시고 다시 얘기할게요.
이걸로 빨갱이질 50년도 끝이구나. 아, 경이야 살려줘!
이 보세요. 보수대연합. 네? 보수대연합.
자유민주주의는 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저희들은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독재에서 그 독재 체제를 반대하여 대한민국으로 목숨을 걸고 탈북한 우리 탈북 군인단체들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분들도 10명도 안 왔죠. 이렇게 이석기 화형식도 하고,
저희들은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대한민국의 애국 시민들과 함께 이석기를 종신형에 처하며 또 이석기 무죄를 주장하는 저 종북 쓰레기를 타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때 이거 할 때 저희 청년단들이 경찰들 못 들어오게 다 막아놓고 있었죠. 보수대연합 보이시죠?
대한민국에서 너무도 좋은 밥을 먹고 너무도 행복하니까 지금 김정은이하고 손잡으려고 하는데 저 새끼는 3대가 대한민국 살 자격이 없습니다.
에휴, 말도 하기 싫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북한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려고 이석기를 대한민국에 간첩질하게 이렇게 지지한 저 종북 세력을 우리는 반드시 퇴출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이번에 이 수원 판사님의 정말 애국적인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에휴, 여러분들 아시죠? 이날도 혼자 왔어요.
세계 역사를 펼쳐보면 공산주의는 다 망했습니다.
예, 이거 훌륭한 분인데 목사님입니다, 목사님.
마지막 망해야 할 김일성 3대 공산정권의 그 세력을 추종하는 통합진보당 이석기 아로조직 오늘 수원지방에서 끝장내자!
예. 아직도 그 땅굴 찾으러 다니고 계세요.
끝장내자! 끝장내자!
이석기는 분명하게 내란 음모를 했습니다. 이 나라를 정말로 박살내려고 내란 음모를 하게 만든데도 불구하고 저쪽 통진당들은 이석기가 무죄라고 주장합니다.
아, 저네요.
여러분, 이 나라가 어찌 되려고 저런 빨갱이들한테 먹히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나라 이 땅은 엄연히 자유대한민국입니다.
이석기는 이미 과거에도 국가안보를 위하려다가 형을 받은 바 있고 이번에도 또 재범을 저지른 것입니다.
예.
어찌 사법부는 이석기에게 또다시 붉은 그림자가 드리워진 면죄부를 주는가?
보수 대연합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했네요. 얘네들은 이제 대학생들이 처음 나와가지고 무조건 다르라고 했어요.
대한민국은 이미 2003년 사상의 자유라는 미명 아래 자유민주주의의 뿌리를 흔들었던 이석기를 한번 사면해 주었다.
저희들이 이때 당시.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체계적 우월성이 역사적으로 증명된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고 사회주의 혁명을 꿈꾸는 무지한 자들과 한번 야합하는 것조차 있을 수 없는 일이거늘 오늘 드디어 두 번째 야합이 벌어지고 말았다.
근데 감사하다고 한 번도 안 찾아오네요.
첫 사면 이후에 이석기는 더욱 기고만장해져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의 삶을 위태롭게 하는 악랄한 시도를 자행해왔다. 이는 이석기가 그저 잘못된 사상에 심취하여 불가능한 혁명을 꿈꾸는 얼빠진 공산가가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의 테러 활동을 계획하고 국가를 전복시키려는 실질적인 행동들을 이어온 국가안보의 주적이며 김씨 왕조의 부역자임을 스스로 증명한 꼴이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여러분 말 안 해도 알겠죠? 예.
이 자유 대한민국을 전복하려 한 이석기에 대한 재판일입니다. 이석기는 분명 북한 김정은 정권을 자신의 편이라고 생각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석기 사형! 이석기 사형! 통진당 해체! 통진당 해체! 이석기 사형! 이석기 사형! 통진당 해체! 통진당 해체! 즉각 해체! 즉각 해체! 아로 박살! 아로 박살! 종북 척결! 종북 척결! 이석기 처단! 이석기 처단! 이석기 사형! 이석기 사형!
여러분들 보셨죠? 예. 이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이거 통합진보당 당기 그때 저희가 가서 찢었는데요. 이게 이제 어버이연합 사무총장, 그 다음에 접니다.
여러분들 이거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오래전부터 싸워왔던 어버이연합도 있다고요. 어딜 가든, 응? 어딜 가든 나라를 위해서 집회 참석하고 아스팔트 나오면 고맙다고 감사해야지. 예? 안 그렇습니까? 여기 어버이연합 사무총장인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때, 문재인 정권 때죠. 이렇게 영장 실질검사 받으러 갈 때는 수갑 채우면 안 되는데 이렇게 수갑까지 찼습니다. 예? 죽이려고. 징역 10개월 살고 나왔거든요. 이때 뭐로 했냐면 정치자금법으로 어떻게든 엮으려고 그랬는데 정치자금법이 안 됐어요. 빚이 6억이니까. 예? 빚이 6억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정치자금법이 없어요. 그리고 후원 받은 것도 있는데 그거 다 제대로 썼어요. 예. 횡령한 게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어버이연합 등에 업고 이름 알려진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 감사하다고 추선희 사무총장한테 와가지고 감사하다고 했냐고요. 진짜로. 웃기잖아요. 정말 웃기지 않아요? 지네들은 어버이연합 활동할 때 어버이연합 사무총장이 돈 다 해먹었다고, 그리고 돈 받고 움직인다고, 그렇게 해서 유언비어 펼치고 거짓말하고, 어버이연합은 돈 받고 움직이는 단체라고 그렇게 거짓말하고, 그랬던 인간들이 지금 광화문 세력에 있는데, 그러면서 세이브 코리아가 집회 도둑질해 갔다고. 집회가 특허 낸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제발 제가 아스팔트 가면 제가 한바탕 하신 분도 있는데요. 어떤 여성분이에요. 자기가 10년 전에 나왔는데 당신 인제 나와갖고 뭐 하는 짓이냐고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럼 제가 어버이연합 청년단장인데요. 저는 10년 전부터 더 나와서 활동했습니다. 그러면 안 믿어요. 막 소리만 질러요. 아니 10년 전이든 5년 전이든 1년 전이든 오늘이든 어제든 뭔 상관입니까? 대한민국의 위기를 알고 지금이라도 깨닫고 아스팔트 나와서 같이 헌재 가고 광화문 가고 뭐 여의도 가고 춘천 가고 대전 가고 어디든 가면 어떻습니까? 에? 아, 서로 인정하고 존중하고 이제라도 나왔으니까 감사하다고 하고, 그 전에 나왔던 사람들 있으면 아 그러시냐고 인사하고 그러면 되는 거지. 뭐 집회를 도둑질해 가니, 여의도 가면 분탕종자니, 다른 데서 집회하면 애국자가 아니니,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렇지 않나요?
아유, 정말로. 자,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유튜브 하면서 되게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편집도 어떻게 잘 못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부족한 게 있어도 여러분들 제가 숙달 될 때까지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